캠프 오기 전에는 예수님 없이도 이 교회에서 없이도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교회만 교회냐, 다른 교회도 교회 아니냐, <laughs> 그곳에는 하나님이 안 계시냐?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지치기도 하고 다른 교회들은 어떻게 하나 궁금하기도 했어요. 교회를 떠나서 하나님을 떠나서 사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공허함과 우울함의 자리가 예수님의 자리라는 걸 알고 다시 예수님 앞으로 왔다라는 말을 들었을 때 정말 공감이 되지 않았고 오히려 왜 다시 돌아왔나? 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어요. 교회를 다니면서 했던 모든 것들이 더 힘들다고 생각했었기 때문에 교회를 나가도 나는 잘 살 수 있다라고 다짐을 했어요. 하지만 점점 시간이 지나서 교회를 떠나 있을 동안에 그 공허함과 우울함은 내가 되었어요. 원래 나라는 사람은 긍정적인 사람인 줄 알았는데 이게 아닌가? 원래 우울한 사람인가로 가치관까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로 다시 회복하게 된 선생님을 만나게 하시고 그때까지만 해도 회복할 마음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치만 알고는 있었어요. 언제까지 이렇게 흔들리고 살아가야 되는지 회복해야 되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다짐하기가 힘들었습니다. 이 공허함과 우울의 자리가 예수님의 자리라고 느껴지는 순간 다시 교회로 오게 하셨고 그때 사모님과 양육을 하겠다고 용기 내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양육을 하면서 저는 제 죄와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laughs> 제가 얼마나 죄인인지, <laughs> 내가 얼마나 더러운 것으로 나를 스스로 끌고 가고 있었는지 그때 깨달았습니다. 솔직히 그 전에 세상에 나갔을 때 지었던 죄들이 큰 죄인지 몰랐습니다. 말씀 앞에 서니까 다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리고 기도회부터 겟세마네 기도회까지 내 모습 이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으니 기도가 필요하다고 말씀해 주셨고 그 시간에 회개의 영을 부어달라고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캠프 때 그냥 참여하게 될 줄 알았는데 듀나미스로 섬기게 참여하게 해주셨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큰 은혜였습니다.
말씀과 기도로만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찬양을 통해서 성령님을 영접하게 되었고 찬양을 통해 성령님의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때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눈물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더러운 죄인인 나도 기다리시고 계속 사랑하고 계셨다는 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내 죄가 예수님과 나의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것을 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예수님은 계속 나를 바라봐주고 계셨습니다. 그게 너무 죄송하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여러 기도회를 통해서 기도로 캠프를 준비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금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태껏 솔직히 캠프를 참여하면서도 기도로 준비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기도를 해도 어영부영 그냥 허공에다가 대고 하는 기도만 했었습니다. 진심을 다해서 기도하고 진심을 다해서 하나님께 캠프 때 받을 은혜를 간구하면서 참여했더니 그동안에 부어주셨던 은혜들과는 차원이 다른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나에게 회개의 영을 부어주셨고 저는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서 회개를 하였습니다. 세상에 나가면 정말 가치가 없다는 것을 알게 하셨고 내가 예수님의 손을 놓고 내가 내 발로 직접 떠나는 것을 또 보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의 다짐은 저는 정말 성령님 없이 예수님 없이 살아갈 수 없고 나의 젊음을 여리고 기도회 말고 겟세마네 말고 에바다 기도회 때 저의 젊음을 주님께로 드리겠다고 다짐하고 기도가 정말 정말 중요한 것을 깨닫고 저 혼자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기도를 놓지 말아야겠고 하나님 말씀을 놓치지 말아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저의 성품이 변화돼서 저의 성화되어진 성품으로 변화되어서 예수님 안에서 변화되어서 꼭 저의 가정을 구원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것은 저희 가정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